아마 우창윤 선생님은 이 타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니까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멋대로 타입?
그런 타입도 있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열두 시에는 잠들고 싶은데 잠이 안 오고,
두 시.
아,
그러니까 두 시에 자.
음.
근데 뭐 내 슬립 리듬에 뭐 학교나 회사가 맞춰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안 맞춰주지.
아,
열두 시만 되면 막 졸리, 졸리는 느낌.
어, 그 정도 적당한 거 아닌가?
열두 시, 일곱 시 괜찮잖아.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 프렌즈입니다. 예, 몸은 괜찮으세요?
어, 많이 좋아졌어요.
안 괜찮은 것 같아.
어, 잠은 좀 잘 주무셨어요?
아니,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아, 진짜.
아, 기침, 발작적인 기침을 한대.
진짜로.
그러니까.
기관지염이 있으면 진짜 기침을 심하게 해요.
음,
아,
Bronchitis. 예, 그거 이번에 몸으로 느꼈죠.
아, 폐렴이 좀 있어가지고.
네.
이게 좀 뒤에 그 나아바라는 곳에서 또 주신 건데, 좋은 공기 마시면서 좀 힐링을
네.
어, 이거 조화 아니고 진짜니까.
하세요. 예, 예,
처음 들어올 때보다 기침을 좀 덜하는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여기가 좀 쾌적해졌어.
쾌적해졌어요, 느낌이. 또 초록색이랑 어울리시고.
네. 저거, 저거, 저거,
그러니까요. 내가 원래 또 녹색 좋아하니까.
음.
저 비소 발라놓은 거 아니죠?
아, 너무 진짜 생화.
그런 말이 <laughs> 저거 생화야. 또 이렇게 중간에 막 물 소리가 윙 나요.
아, 야, 진짜로 물이 막 나오고.
물을 주고 있는. 어.
갑자기 마리 앙뚜아네트가, 아, 앙뚜아네트래. 그 엘리자베스가 습한 벽지에다가 비소를 발랐다는 게 <laughs> 떠올랐어.
빅토리아야.
아,
아, 빅토리아 습한 벽지에다가 비소.
어떡해.
아유, 진짜 졸린 거야.
하여튼.
진짜 아파서 그렇습니다.
예. 우창윤 쌤이 음, 요즘 잠을 좀 많이 못 자는 것
음, 하지만 너무 너무 보기 좋아요.
어, 잠도 못 자고 아프고 그래서 지금 이런 거니까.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오늘 좀 수면에 대한 얘기를 좀
나를 여기 초대한 이유가
아,
해보려고 했는데요.
<laughs> 녹색 벽으로 나를 초대한 이유가 혹시나 해서.
아, 어, 저 뭐
아닙니다, 아닙니다.
부적절한 것 같아요.
먹었어?
아닙니다.
왜 이러지?
<laughs> 단안 같은 거 본 거 아니죠?
어,
수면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항상 컨텐츠 예전에 준비하면 뭐 많은 헬프님들이 좀 보시고 댓글로 예, 요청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중에 뭐 수면 위상 지연이요, 뭐 수면 위상 지연 증후군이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헬프님들이.
어, 수면은 워낙 뭐. 어,
그래서 오, 이런 부분을 또 아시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구나 해서 오늘은 제가 일단 수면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일단 우리가 오늘 얘기할 건 Circadian Rhythm Sleep Wake Disorder. 약간 좀 어렵죠?
야, 무슨 말이에요?
음.
진승이가 최근 쓴 것 중에 영어 제일 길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예.
어, 진짜.
뭐, 왜냐면 환자분들한테 최대한 풀어서 얘기를 하니까.
<laughs>
아,
예.
우리한테도, 우리한테도.
<laughs> 이게 일주기 리듬 수면각성 장애라는 건데, 어, 약간 뭐 수면각성 장애? 그럼 뭐 잠을 못 자는 건가? 깨는 게 어려운 건가?
어, 자다 깨는 건가?
어, 그럼 뭐 그냥 불면증인가? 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뭐 간단하게 설명하면 수면 리듬의 변화가 생긴 거예요. 음,
어,
음.
그러니까 불면증, 소위 말해서 수면 장애는 수면의 질과 양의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좀 수면 시간이 짧아진다거나 뭐 길어진다거나 혹은 아니면 같은 여덟 시간을 평소대로 자도 좀 얕게 잔 것.
음, 어,
근데 이거는 수면 리듬이 변화가 생긴 거거든요. 어, 그래서 내가 자려고 하는 시기가 잠이 안 오고 깨어나려고 할 때 깨어나지 않는.
어,
음.
음.
어,
이렇게 설명드리면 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몇 가지 타입이 있는데, 아마 우창윤 선생님은 이 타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니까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멋대로 타입?
그런 타입도 있는데 그 아마 우창윤 선생님이 지금 아파서 그렇지만 미라클 모닝을 좀 하려고 한다고 그랬었는데,
아, 정오혁명, 정오혁명.
이거 일곱, 일곱 시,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아, 그거 좀 잘 지켰어요?
아,
어땠어요?
일곱 시쯤 일어났어요.
어, 음.
어, 되게 거짓말 잘한다.
일곱 시쯤?
일곱 시쯤, 저녁 일곱 시 아니고, 네.
아침 일곱 시지.
아, 정오혁명 했었잖아, 한때.
정우영명 충분히 자고, 어, 남들, 남들 열심히 일할 때 일어나라.
열두 시에 일어나는 거. 어, 정오에 일어나라. 인생이 바뀐다. 어, 어, 한창 일하고 있을 때 자라.
그러면 우월감. 어.
우리 딸이랑 거의 비슷하게 일어나요. 딸이 일곱 시에 일어나니까 그냥
어, delayed sleep phase 타입인데 전반적으로 밀린 거예요.
음,
아, 새벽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음. 그렇죠. 어,
정오혁명.
그렇게 많이 살았지.
이제 최소 두 시간 정도는 밀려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열두 시에는 잠들고 싶은데 잠이 안
어,
두 시, 두 시에.
오고, 그러니까 두 시에 자.
아,
음.
근데 뭐 내 슬립 리듬에 뭐 학교나 회사가 맞춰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안 맞춰주지.
아, 그치.
그러니까 여덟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그 시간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고, 일어난다 해도 뭐 한 열 시는 돼야 좀 정신이 돌아오는.
어, 아, 정신이 돌아오고.
그래서 이걸 호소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오.
그래서 이런 분들 보면 전체적인 수면 시간은 달라지지는 않는 게, 똑같이 잤는데
어, 아, 똑같이 자는데 이것만 이렇게 밀린 거구나.
자꾸 뒤로 밀려.
밀리는 거예요.
자꾸 밀리는구나.
어, 어, 일단은 또 한 번 잠이 들면 또 중간중간 깨지는 않아요. 이제 막, 예, 중간중간 깨는 건 또 불면증 안에 해당이 되니까 수면의 질이 떨어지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sleep rhythm, circadian rhythm, 어쨌든 우리
아, 잘 자고, 어,
자꾸, 자꾸 밀려.
몸의 리듬 자체가 좀 전체적으로
어.
뒤로 밀려 있는 거구나.
뒤로 밀리는 거.
음.
근데 그나마 뭐 두 시간이 최소라고 말씀드렸지만 더 긴 분들도 있는 거예요.
뭐 여섯 시간씩 밀리고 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막 세 시, 세 시, 네 시에 막 진짜 피곤하죠.
세 시, 네 시에 자서 뭐 열한 시, 열두 시에는 좀 일어나야 되는, 사실 굉장히 좀 힘들 수 있거든요.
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해야 좋아져? 그게 그냥 사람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일어났을 때 아침 햇빛을 보게 하는 게 좋아요. 아침 햇빛.
억지로 나가야 돼요.
음, 기상 직후에 햇빛을
아, 바로 그냥,
어,
보는 게 이 제일 중요한 건 빛이거든요. 이 빛이 우리 수면 리듬을 리셋시키는 역할을 해요.
어,
음, 그래서 기상 직후의 빛이 되게 중요해요.
어, 어허.
음,
어, 왜 그러냐면 빛을 보면 좀 일찍 잠들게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상 직후 햇빛을 보면 그날 밤 좀 일찍 잠들 수 있어서
아, 조금씩 조금씩,
아, 막 아침에 피곤하다고 막 이렇게 하루 종일 해롱해롱 하다가 이렇게 그냥 사- 사무실 가면 또 이렇게 해롱해롱 하면 음, 빛을 안 보니까.
어, 안 보니까. 근데 뭐 꼭 밖에 나갈 필요는 없고 집에서 햇빛을
음,
어, 창문이라도 이렇게
보거나
음,
해가지고.
어, 창문을 열고 어, 좀 햇빛을 최대한 노출을 시키는 게 기상 직후에 좀 중요하고,
어허.
몇, 몇 분 정도?
뭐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이상은 좀 보면
오래 봐야 되는구나.
아, 꽤 오래 맞아야
좋다. 좀 길게 봐는 게
어,
되는구나.
좋고, 그리고 아예 광치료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뭐, 뭐 높은 층에 살지 못하면 햇빛을 보기가 좀 어렵고, 일쪽, 어, 그리고 좀 흐린 날씨라던가 뭐 비 오거나 이런 날에 뭐 또 햇빛을 항상 못 보잖아요.
아, 또 일조권이 이렇게, 음,
그러니까 라이트 테라피라고 해서 실제로 그, 어, 라이트 집에서 어, 그런 느낌으로 팔아요.
그 태양권, 어,
어.
그런 것들을 사실은 좀 아침에 좀 구비해 두고, 근데 눈을 감고 맞는 건 의미가 없거든요.
오.
이 그 막 이렇게 직접 햇빛을 보는 게 아니더라도 이 반사된 빛이 눈에
그 눈을 봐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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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출근했을 때
들어가서,
그러니까,
사람 얼굴 못 알아보겠네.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일곱 시에 일어난다 그러면 뭐 그 라이트 테라피 조명 앞에서 책을 읽는다거나 뭐 이런
네.
어허.
조명이 없으면 창을 열고 좀 본다거나,
책을 읽으면 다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아요.
어, 어, 어.
그리고 침대에서 눕는 것보단 낫고.
일어나서, 어.
어, 그래서 아침 빛에 노출되는 게 좀 중요하고, 이게 뭐 나는 원래 그게 잘 안 된다 그러면 좀 그런 직장을 좀 가는 것도 사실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하.
자기한테 맞춰서 출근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쵸, 그쵸.
어허.
그리고 이거랑 반대된 거, 아까 수면 위상이 지연, delayed 돼 있다 그랬는데 이번엔 어드밴스드 된 사람.
아, 일찍 졸리고 일찍 일어나는구나.
저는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요즘.
얘 일찍 일어나잖아.
어, 어. 요즘 저는 뭐 와이프도 그러는데 계속, 그러니까 거의 한 작년? 재작년부터 다 약간 일곱 시에 계속 눈이 떠지는 것 같아요. 그
아침 일곱 시면 괜찮잖아.
그럼 몇 시에 자?
열두 시만 되면 막 졸리, 졸리는 느낌.
어, 그 정도 적당한 거 아닌가?
열두 시, 일곱 시면 괜찮잖아.
근데 내가 좀 오늘은 굳이 일찍 일어날 필요 없고, 어, 늦게 자고 싶고 늦게 일어나고 싶고, 그래도 주말에도.
아, 나는 더 자고 싶은데 일어나지는구나. 아니, 주말에도 일곱 시에 일어난다고?
그래서 뭐 일어나자마자 고양이들 밥
아.
벌써, 벌써 우리가 봤던 우리 아버님들의 삶을
주고.
그러니까 우리 아,
어!
야,
아버님들의
몇 시에 일어나요? 그래, 둘 다 궁금해서.
이제 금방 내년.
평일에는 일단 진실이가 일어나니까 맞춰서 거의 깨고, 물론 침대에서 일어나는 건 거의 여덟 시지만 주말에는 사실 뭐 더 잘라면 더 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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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 나도 이게 좋아. 그 주말에 또 약간의 꿀, 늦잠, 이게 어떻게 보면 여유고, 또 저는 평일에 쉬는 날이 있으니까 그날 좀, 아, 늦게 자고 싶어도 <laughs> 일곱 시에 눈 떠지니까.
어.
그래서 어떻게 해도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 어, 치료법이 없어요, 그럼 이거는?
이거는, <laughs>
그러네. 정신과에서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치료가 안 되나 봐.
이거는,
그럼 넌 아침에 <laughs> 잘 안 봐야겠네.
어, 그러네. 일어나자마자
어, 그것도 중요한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것도 저녁에 뭔가 이제 사람들 만나고 뭐 밥도 먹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그때가 좀 피곤한 거야.
어.
텐션이 떨어지고.
아, 나 귀찮고.
어, 그래서 요즘 제가 확실히 보면 뭐 거의 친구들 약속도 좀 나가는 게 좀 귀찮은 게 좀 피곤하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또 저녁이나 밤에 또 야근해야 될 수도 있고 이래야 될 수도 있잖아요.
아, 어,
근데 그때 뭘 못 하겠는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 저녁에 밝은 빛에 노출이 돼야 돼.
아, 못 깨어 있는구나.
저녁에.
아, 저녁에.
자기 직전에. 어, 어, 어.
되게 고통스럽네.
어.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그러면 햇빛을 좀 늘려주는 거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어드밴스 되지만 시간이나 수면의 질은 그대로여야 되는 거예요.
그대로고.
그냥 요, 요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생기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좀 저녁에 밝은 빛에 좀 노출이 되는, 근데 뭐 밝은 빛이라는 게 사실 뭐 그 라이트 테라피 말고는 막 저녁에 햇빛이 있진 않으니까 그런 것들을
왔다 갔다 하는 거구만. 없지.
휴대폰 보는 거 안 돼요?
아, 그걸로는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걸로는 안 되나 보다.
아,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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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약간 좀 잠을 설치게 할 수는 있지만 어, 파워, 파워가
위상 자체를 옮길 만큼의 강도는 안 되는 거네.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게 fresh하지 않는 <laughs> 이상은 또 막 유튜브 영상이나 뭐 이런 거
없다. 음,
아, 그치. 왔다 갔다 하잖아, 빛이.
보면은 어 그게 뭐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음.
어,
때는 어 그걸로 연구한 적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있고, 이제 아까 왔다리 갔다리는 irregular한 타입이 또 있어요.
어, 어.
그냥 이 사람들은 뭐 언제 잠들지, 언제 깰지, 언제 졸릴지, 언제 각성이 될지를 아예 모르는 어, 혼돈 상태.
혼돈.
그럼 어떻게 살아야 돼?
근데 우창 선생님이 irregular 아니잖아? Delayed지? 아닌가?
Delayed지. 대부분 delayed지, 사실.
아니요, 저 그냥 부지런합니다.
대부분 delayed.
아니, 부지런하지 않다는 게 아니야.
요즘은 좀 어때요? 폐렴 때문에.
그냥 delayed라고.
집에 있을 때 좀 delayed로 지냈죠.
음. <laughs>
왜냐면 아예 좀 더 늦으면 좀 더 계속 잘 수 있더라고.
음.
기침이 뭐 나와서 못 자다가.
못 자다가. 어. 그 다음이 이제 뭐 많이 헬프님들도 계실 텐데 shift work 타입. 교대 근무.
아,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shift work가 진짜 사람들을 많이 힘들게 해요. 스케,
뭐, 진짜 힘들 것 같아.
음,
어, 스케줄 근무하는 분들은. 그래서 이분들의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잘 때 잠이 안 오고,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오고, 일할 때 졸려.
아,
음,
진짜 미쳐버리겠는데, 그러면?
어, 미쳐버리죠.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은 너무 괴롭고 또 일하다가 실수가 발생하거나 좀 너무 피곤에 지쳐서 좀 막 짜증이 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은 사실은 뭐 어떤 circadian 리듬 같은 걸 좀 고려해서 스케줄을 좀 짜는 게 되게 중요하고, 이낙준 선생님이 예전에 했던 얘기 중에 이제 첫째 아이 키울 때 이제 와이프랑 서로 일주일씩 일주일씩 이렇게 맡아서 했다고 했는데, 이게 사실은 좀 shift work에서도 좋아요.
음, 나 당직으로 했지, 거의. 음. 아, 오히려 막 하루 이틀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지 마.
음. 뭐 해. 음. 하루 이틀보다는 긴 호흡으로 좀 가져가 주면 거기에 좀 적응하기가 좀 좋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이 주 정도는 내가 밤근무, 뭐 다음 이 주는 내가 좀 낮근무 이렇게 좀 하는 게 좀 좋은데, 사실 이런 부분을 고려해 주는 게 좀 쉽지 않고, 뭐 어쨌든 짜는 사람도 좀 스트레스겠지만 이런 부분이 좀 어렵고, 만약에 이거를 내가 뭐 맘대로 짤 수 없고 요청할 수 없는 회사에 다닌다면 이것도 팁이 있습니다.
아, 쉽지 않지, 사실. 어떤 팁이 있어요?
음. 일단은 퇴근을 하는데 집에 가서 자야 되잖아요.
음.
밤샘 근무를 하고 선글라스 써야 돼.
선글라스. 음,
음,
이제 내가 자야 되니까 빛을 차단하고, 그리고 내가 이제 저녁에 출근을 해요.
어, 어,
그럼 또 일을 해야 되잖아. 졸지 말아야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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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때는 선글라스 쓰지 않고 최대한 빛에 좀 노출이 되는, 음, 그런 방식이 좋고, 그리고 좀 일하기 전에 살짝 살짝 낮잠을 좀 자주는 것도 좀 도움이 돼요.
아하,
음, 맞아, 맞아.
어,
내가 오늘 뭐 열 시, 열한 시부터 출근을 해서 일을 해야 된다면 뭐 아무리 초저녁이라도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좀 자주면 좀 피로감이 좀 회복이 좀 될 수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정말 뭐 교대 근무하는 분들은 여러모로 힘들 텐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알아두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니까.
음.
음,
그럼 결국 그 햇빛 받는 것들이 몸에서 멜라토닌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먹는 것도 좀 도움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어, 우리나라는 멜라토닌 처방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이제 어쨌든 말씀하신 대로 햇빛 그리고 수면과 연관된 호르몬이 우리 뇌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 호르몬인데요.
멜라토닌 먹는 것도. 네. 음.
어,
물론 뭐 도움이 되긴 하지만 이 멜라토닌보다 더 도움되는 건 결국은 햇빛이에요. 음,
더 그게 더 파-
아,
어, 어,
파워풀하다.
결국에는,
햇빛이 엄청난 큰 키를 쥐고 있어요.
음, 만들어내는 게 더 낫나 보네, 결국 어쩔 수 없이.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시차 적응을 빨리 하고 싶을 때도 이제 아침에 빛에 노출되는 거, 기상 직후에 빛에 노출이 되고, 그리고 뭐 해외에 갔을 때도 미리 빛을 차단하고 좀 선글라스 쓴다거나 이런 것도 좀 미리 준비를 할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뭐 멜라토닌 호르몬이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햇빛이 그 무엇보다 좀 도움이 된다는 거. 음.
어허.
빛을 막 내가 당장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시차 적응 때문에 좀 단기간 불면으로 너무 괴로울 때는 사실 멜라토닌 호르몬이 어, 굉장히 좀 도움이 됩니다.
아, 복용하는 것도, 어,
음. 그래서 오늘 뭐 헬프님들이 또 요청해 주신 circadian 리듬, 어쨌든 일주기 리듬 수면각성 장애에 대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고요. 뭐, 뭐 정신과 콘텐츠로 좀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댓글 적어 작성해 주시면 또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